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보스 공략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루타비스의 카오스 블러디퀸입니다. 블러디퀸은 루타비스의 4개의 보스 중에 체력이 두 번째로 높지만 극악의 패턴이 있는 것도 아니고 움직임 예측이 불가능한 것도 아니기에 패턴 숙지만 잘한다면 가장 쉽게 클리어하기도 하죠. 그럼 지금부터 아주 쉽게 패턴 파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총 4가지의 패턴을 가진 얼굴로 변경합니다. 분노, 비탄, 유혹, 희열. 먼저 이 분노 패턴을 보자면 캐릭터에게 지속 데미지를 주는 화염 공격을 가하고 큰 피해를 입히는 화염 방사를 합니다. 그리고 일반 공격은 암흑 상태에 놓이게 되죠. 세 가지 패턴이 한 가지씩만 맞는다면 무서워할 게 없지만 콤보로 맞았을 때에는 조금 위험합니다. 하지만 물약 소비에 제한이 없는 장점이 있는 만큼 펫과 함께 간다면 이 정도야 뭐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비탄의 얼굴 패턴입니다. 얼굴을 바꿈과 동시에 10초 동안 유지되는 공격 반사 보호막을 쓰고 타격 시 짧은 시간 지속 피해를 받는 일반 공격을 가합니다. 그리고 블러디퀸의 가장 악랄한 패턴인 언데드 패턴을 가하죠. 이 언데드 패턴은 회복 물약을 먹으면 회복되는 만큼 체력이 닳는 굉장히 껄끄러운 패턴이라 지속 데미지류 패턴이랑 겹친다면 회복 물약을 먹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한정적으로 즉사 스킬이 되죠. 다음으로는 유혹의 얼굴 패턴입니다. 얼굴을 바꿈과 동시에 손을 튕겨서 여러 개의 하트를 소환하죠. 공격 스킬로 타격 시 사라지며 맞게 되면 일정 데미지가 들어오니 가급적이면 피하는 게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이 거울을 소환하게 되는데 소환 후 5초 안에 파괴하지 않는다면 거울로 유혹당하듯 끌려간 뒤 즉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반 공격은 피격 시 스킬 봉인에 걸리게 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희열의 얼굴 패턴입니다. 캐릭터를 끌어들이는 장판을 깔며 블러디퀸 본인에게로 끌어들이는 패턴을 사용해서 정면에서 당겨졌을 시 즉사를 하게 되는 패턴입니다. 혼란 패턴을 주는 일반 공격을 가하지만 위협적이지는 않죠. 자, 그럼 분노의 얼굴부터 파괴법을 보자면 화염방사는 블러디퀸 치마 안에만 있으면 쉽게 피할 수 있습니다. 지속 데미지를 주는 불꽃 공격은 사실 펫 회복 기능만 있다면 데미지를 당하는 즉시 회복이 되기 때문에 어렵지 않죠. 또한 이 암흑 상태도 블러디퀸의 치마 안에만 있으면 화염방사 패턴이 와도 잘 피할 수 있습니다. 사실 제일 무난한 패턴이라 체력 회복 설정만 잘 해놓고 살짝 보이는 저 사이로 블러디퀸에서만 벗어나지 않으면 됩니다. 하지만 분노 다음에 이 비탄 얼굴이 등장한다면 말이 달라지죠. 분노 얼굴에서 달고 오니 불꽃 데미지에 언데드까지 겹친다면 어쩔 수 없이 죽어야 합니다.
파괴 방법은 의지 스킬이나 각성의 비약을 쓰는 게 최선인지라 최대한 패턴이 안 겹치게 시간을 끌거나 다른 패턴에서 최대한 데카를 아껴서 비탄 얼굴에서만 죽는다는 마인드여야죠. 이 비탄의 얼굴이 나오면 40초 동안 최대한 딜을 멈추고 펜 물약 설정에서 물약을 빼놓고 블러디퀸의 일반 공격을 잘 피하면서 패턴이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이 유혹 얼굴은 기본 공격 자체가 스킬 봉인이지만 봉인에 걸려도 만병통치약으로 푸는 게 가능하니 공격을 피해야 한다는 부담감은 없죠. 하지만 한 가지, 이 거울이 등장하는 때를 잘 봐야 합니다. 맵의 랜덤한 곳에 등장하며 하트를 피하다가 파괴를 못할 수도 있으니 최대한 맵 가운데에서 등장하는 하트들을 제거해주고 최대한 거울을 빨리 찾아서 부셔주면 됩니다. 이 하트를 소환하는 제스처가 있다면 이동을 잠시 멈추고 하트의 위치를 피해가며 딜을 넣어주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희열의 얼굴입니다. 희열의 얼굴도 즉사기가 있어서 그렇지 피하는 건 어렵지 않죠. 블러디퀸이 허리를 숙이는 자세를 취한다면 아무것도 보지 말고 바로 퀸의 뒤로 이동하면 됩니다. 뒤에서도 퀸 쪽으로 당겨지긴 하지만 즉사 판정은 퀸의 정면으로 당겨졌을 때이기 때문에 뒤에서 당겨지는 거는 무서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각 얼굴의 패턴을 잘 숙지하여서 평딜과 극딜을 꾸준하게 넣는다면 여러분들도 금방 블러디퀸을 잡을 수 있으실 겁니다. 피에르처럼 별다른 기믹도 없고 억까를 당하는 부분도 적지만 체력이 많은 만큼 시간이 걸린다는 것 자체만으로 블러디퀸을 잡는 걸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으로는 즉사기도 피하는 게 어렵지 않기에 굉장히 잡을만 하다고 생각이 되네요. 아무튼 보시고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블러드퀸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